인수분해의 활용이에요. 인수분해 활용. 자, 이거는 선생님이 여기다가 따로 올려가지고 여기서부터 쭉 한번 풀어줄게. 그냥 삼각형 세변의 길이 활용 문제에선 삼각형 세변의 길이 참 많이 나와. 대하여 이런 식이 성립할 때 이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 어떤 삼각형이 있어. 어떤 삼각형이 있고 세변의 길이가 A, B, C래요. 그러면 이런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이냐? 묻는 건 몇 가지 없어. 정삼각형, 직각삼각형, 뭐 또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나와요. 직각삼각형이면 딱 봐도 뭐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이런 관계식 나오면 직각삼각형이죠. 여러분들 피타고라스 정리 다 배웠으니까. 정삼각형이면 뭐가 나올까요? 뭐 A 빼기 B 제곱 더하기 B 빼기 C의 제곱 더하기 C 빼기 A의 제곱. 아마 이 문제 아마 이 문제일 텐데, 아니면 는 0 이거지. 또는 뭐 A는 B는 C 뭐 이런 건데 이렇게는 안 줘요. 대부분 다 이렇게 주지. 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선 얘 알아야 돼. A제곱이 0이려면 무조건 A는 0이어야 돼요. 당연하지. A가 실수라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0이려면 A도 0이고요. B도 0이어야 돼요. 왜냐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인데 A제곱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지. B제곱도 0보다 크거나 같지. 둘 다 해서 0 되려면 A도 아니, 다 아는데 그냥 내가 너무 너무 씹으렸어. 얘가 0이려면 당연히 뭐겠어? A도 0, B도 0, C도 0이어야 돼. 이해되죠? 요거만 하나 알고 갑시다. 원래는 2학기 때 고1 하에 집합과 명제 여기서 이제 나오는 과정이긴 한데 이 정도 다 알잖아. 자, 삼각형 세 변의 길이가 이러한 관계식이 있을 때 한번 어떤 삼각형인지 알아볼 수 있겠냐? 알아볼 수 있다. 왜? 그렇게 만든 문제니까. 이 인수분해 하면 된다 이거야. 왜? 우리 인수분해 배우고 있으니까. 넘겨. A세제곱 플러스 B세제곱 플러스 C세제곱 마이너스 3abc는 0이다. 이거 너무 많이 봤잖아. 그치? 야, 이 식은요, 사실상 인수분해 활용할 때밖에 안 나와. 아, 나오나? 나오겠다. 근데 여기서 많이 나와요. 인수분해 그냥 할게. 그냥 바로 한다. 여러분들 공식 그냥 공식집을 보든지 해. 딱 보자마자 이게 떠올라 줘야죠. 빼기 AB, 빼기 BC, 빼기 CA는 0. 근데 사실 이 문제 너무 많이 나오는 문제라 바로 그냥 뭐 정삼각형 뭐 이런 애들도 있어. 근데 혹시 서술형은 나올지 모르니까.
자, 여기에서 내가 뭐라 그랬지? 얘가 중요해. 얘를 변형시킬 수 있다 그랬어요. 변형. 어떻게? 곱하기 2 곱하기 2분의 1. 이 식에다가 곱하기 2 곱하기 2분의 1 해도 상관없죠? 곱하기 1 한 거니까. 자, 왜 여기다 변형하느냐? 이거 곱하기 이놈이 0이야. 근데 A하고 B하고 C는 세 변의 길이라고 그랬다고요. 세 변의 길이라고 했으면 세 개 더해서 0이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 곱하기 이거가 0이 나오려면 얘가 0이 나와줘야 돼요. 그럼 이거 너무 많이 해서 그냥 바로 할게. 2분의 1에 A 빼기 B의 제곱 플러스 B 빼기 C의 제곱 플러스 C 빼기 A의 제곱 이렇게 되잖아. 2분의 1이 0이냐 아니잖아. 2분의 1 곱하기 얘가 0이려면 얘가 0이어야 되죠. 어떤 놈의 제곱 더하기 어떤 놈의 제곱 더하기 어떤 놈의 제곱이 0이려면 얘가 0, A 빼기 B가 0, B 빼기 C가 0, C 빼기 A가 0. 따라서 A는 B여야 되고 B는 C여야 되고 C는 A여야 되니까 A는 B는 C여야 된다 이거야. 뭔 소리? 정삼각형, 정삼각형. 얘 답이에요. 넘어간다. 좀 어렵나? 똑같은 얘기지? 얘 뭐겠어? 통분해. 통분하면 딱 보면 아마 나올 거야. 자, 161번. 161번 그냥 바로 여기서 할게. 뭐냐면 얘 값을 구하시오. 이거 그냥 미친 척하고 다 계산해도 돼. 근데 실수할 수 있다 이거지. 실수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온 문제는 이거 중3 때도 아마 나왔을 거야. 복잡한 수를 계산할 때는 그냥 계산하는 것보다 인수분해한 후 계산하면 쉽다. 숫자를 문자로 바꾼 다음에 인수분해한 다음에 다시 그 문자에다가 숫자 집어넣고 하라는 거예요. 2018, 2018, 2016. 누가 봐도 2018을 문자로 이렇게 바꿔놓고 쉽죠. 그럼 이렇게 되죠. A의 세제곱 더하기 8. A, 얘는 뭐겠어? A 빼기 2죠. 그래서 이렇게 쓴 거예요. 그런 다음에 얘를 전개 다 하니까 이렇게 됐지. 얘는 인수분해가 되죠. A 플러스 8이 뭔데? 2의 세제곱이잖아. A 세제곱 더하기 2의 세제곱. A 더하기 2의 앞에 거 제곱 빼기 두 개 곱한 거 더하기 뒤에 거의 제곱이지. 어? 앞불사 얘가 약분돼서 없어져 버리네. 얘만 남네. 선생님 약분 안 되면 어떻게? 약분 되라고 나온 문제야. 안 나오면 이거 왜 해? 그냥 계산해버리지. A 플러스 B, A에다가 다시 뭘 집어넣어? 2018, 그래서 2020이다 이거죠. 얘도 마찬가지. 2018을 누가 봐도 A로 놓는 게 이것도 편하겠네요. 자, 됐어요. 그 다음 고차식의 인수분해. 자, 고차식의 인수분해 뭐 여러 가지 나왔어. 여러 가지 나왔는데 이거 그냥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고, 자, 난 그냥 바로 실전으로 들어갈게요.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라 이렇게 나왔어요. 자, 163번 x세제곱 빼기 3x 마이너스 2야. 어떤 개지랄 떨어도 앞에서 우리가 풀었던 걸로 못 풀어요. 그거 어떻게 하느냐? 우리 앞에서 배웠던 나머지 정리를 이용할 거야. 나머지 정리. 나머지 정리가 뭐냐면 내가 이 식을 fx라고 놓자. 이렇게 놨을 때 내가 x에다가 어떤 숫자를 집어넣었더니 한마디로 fa죠. 얘가 0이 되게 만드는 그 a를 먼저 찾아주는 거예요. 왜? 나머지 정리에 fa가 0이면 이 fx는 뭐라고 했죠? 이 fx는 x 빼기 a라는 인수를 갖고 있다. 얘가 나머지 정리지? 가만히 보니까 이 다른 뜻은 우리가 나머지 정리 배울 때 뭐라고 했냐면요. 응? FA가 0이라는 놈은 내가 fx를 x 빼기 a로 나눴으면 어떤 몫이 있고 나머지가 빵이라는 거잖아. 근데 나머지가 빵이면 이 형태를 놓고 봤더니 뭐야? fx는 x 빼기 a 곱하기 qx의 형태, 이거 곱하기 이거 형태가 된 거죠. 이런 걸 뭐라 그래요? 아, 인수분해했다라고 그러잖아. 이해됐죠? 우리는 나머지 정리에서 뭐? 0이 되는 놈. 여기 숫자가 3이야. 아, 그럼 인수분해 아니잖아. 0 돼야 돼요, 무조건. 어떻게? 0이 되게 하는 이 a 값을 먼저 찾아줘야 돼요. 어떻게 찾아요? x에다 막 집어넣어. 자, 팁. x에다가 1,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은요, 거의 90% 이상 무조건 0 된다. 원래는 공식이 있어요. x세제곱의 계수가 지금 1이지. x세제곱의 계수 분해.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신경 쓰지 마. 그냥 2. 1분의 2는 2지. 이놈의 약수인데 음수까지. 그러면 얘죠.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넷 중에 무조건 하나예요. 얘 0이 되는 놈이. 얘도 마찬가지. 맨 앞대가리 계수가 3이죠. 맨 뒷대가리 수, 아, 1이네 이거. 씨. 그럼 뭐야? 내가 x에다가 어떤 숫자를 집어넣어야 돼? 3분의 1 또는 마이너스 3분의 1. 둘밖에 없어. 둘 중에 하나 집어넣으면 무조건 얘 0 나와요. 안 나오면 문제 잘못 만든 거지. 아니면 앞에 식대로 대충 뭐 x제곱을 묶어가지고 뭐 인수분해 그렇게 하는 수밖에 없어요. 자, 1번 풀어볼게. 1 집어넣어봐. x에다가 1을 집어넣어봤더니 어떻게 됐니? 1 빼기 3 빼기 0 안 되잖아. 마이너스 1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1 플러스 3 마이너스 0 됐지? 그럼 나는 이 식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었더니 얘가 0이 나왔어. 그럼 뭔 소리야? 저 식은요, 요 식은요, x 플러스 1을 막 갖고 있다라는 거야.
얘는 얘로 나누면 몫이 얘고 나머지가 빵. 그러니까 얘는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고. 얘 찾아주면 되죠. 암산으로 찾아봐도 되고요. 그 다음에 조립제법을 이용해도 되지. 마이너스 1. 조립제법 다 할 줄 알지? 1, 0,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자, 얘는 뭐야? x에다가 집어넣었을 때 0이 되는 그놈 넣는 거죠. 1 집어넣는 게 아니에요. 얘 집어넣는 거야, 그냥. 자, 1 여기서 시작하지? 그럼 어떻게 돼? 두 개 곱해서 마이너스 1, 두 개 더하니까 마이너스 1, 두 개 곱해서 1, 두 개 더하니까 마이너스 2, 두 개 곱해서 2, 0. 0 안 나오면 틀린 거죠, 계산이. 그럼 여기 들어간 놈 뭐야? 그대로 써주면 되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네요. 자, 끝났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됐는데 얘가 더 인수분해가 되네. 1, 2에서 마이너스 2쪽이지. 그럼 뭐야? 얘 쓰면은 x 플러스 1. 얘는요, x 플러스 1. 그 다음 x 마이너스 2. 따라서 답은 뭐예요? x 플러스 1의 완전 제곱에 x 마이너스 2에서 얘가 답일 거예요. 아, 얘 답일 거래. 얘 답이야. 자, 두 번째. 이거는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암만 집어넣어도 0 안 나와요. 얘 아니면 얘 집어넣어야 돼. 뭐? 이것분의 이거라 그랬어. 자, 3분의 1 집어넣어 볼게. x에다 3분의 1 집어넣어 본다. 그러면 3분의 1의 세제곱 3 곱하기 뭐야? 9분의 1 더하기 9분의 2 더하기 3분의 2죠? 그럼 9분의 3가 빼기 9분의 9 되니? 안 되지. 안 돼, 안 돼. 마이너스 3분의 1. 그러면 마이너스 9분의 1 더하기 9분의 2 마이너스 3분의 2죠? 9분의 4. 어? 뭐야 이거? 안 되잖아. 잘못 계산했나? 3분의 1, 9분의 1, 9분의 2 맞는데 3의 세제곱 3, 3, 9분의 1, 9분의 3, 3분의 2니까 아이씨 6이잖아 씨. 옌병 쏘리. 나 뭐한 거야? 나 통분도 못해. 알려줬어야지 얘들아. 없지 니네. 에이, 맞죠? 3분의 2니까 9분의 6이지. 쏘리. 갑자기 이게 안 되니까 당황했어요. 0 됐죠? 0 됐잖아. 1에다 2, 0 됐어. 따라서 얘 3분의 1로 이렇게 해준다고. 조립제법 써 그냥. 3, 2, 2, 마이너스 1, 3. 두 개 곱하면 1, 두 개 더해서 3, 두 개 곱하면 1, 두 개 더해서 3, 두 개 곱하면 1. 야, 이씨 뭐야. 3, 3, 3이네. 그게 어떻게 된다고요? 자, 3분의 1을 집어넣어서 0이 나왔기 때문에 쟤는 무조건 어떻게 한다고? x-3분의 1에 예.
X세제곱이죠? 그러니까 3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3이지. 얘 3으로 다 묶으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딱 봐도 인수분해 안 되죠? 그러니까 맨 앞으로, 야, 3을 맨 앞으로 튕겨 쓰지 말고 여기다 그냥 곱하자. 집어넣자. 그럼 보기 편하잖아. 3x 마이너스 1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더 이상 안 되죠? 얘가 인수분해 답이겠네요. 자, 확인해볼까? 뭐 맞는 것 같지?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얘도 1분의 1이니까 얘는 1 아니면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돼요. 얘는 2분의 1이니까 2분의 1 아니면 마이너스 2분의 1 집어넣으면 돼. 아, 4차식이죠. 4차식은 조금 짜증나나. 그냥 여기 보고 할게. 위에 건 3차식이었어. 3차식은 x에다가 적당한 수 뭐 이렇게 집어넣고 해서 얘가 0이 되는 놈 찾아주면은 바로 뒤에 게 2차식이 나오기 때문에 몫이 2차식을 내가 따로 바로 인수분해하면 되는데 4차식은요, 내가 x에다가 어떤 숫자를 집어넣지? 그럼 몫이 어떻게 돼요? 3차식이 나오죠. 한 번 더 해줘야 돼, 이걸. 그러니까 귀찮은 거야. 자, 어떻게 한다고? 한 번 인수분해하면 3차식이 나온다. 한 번 다시. 오케이. 조립제법을 두 번 쓰는 무슨 문제? 신나는 문제는 아니지. 짜증나는 문제. 자, 내가 여기다가 얘도 똑같아요. 1분의 2죠. 그러니까 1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2 넷 중에 하나 있어요. 무조건. 1 집어넣었더니 우연히 0이 나왔어. 이런 문제는요, 무조건 1 아니면 마이너스 1. 왜? 아, 그래야 빨리 풀지. 이걸로 해놔봐. 순서거든요, 보통. 시간 걸리잖아. 0 되나 안 되나. 일단 조립제법을 했더니 얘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얘를 한 번 더 다시 1, 여기도 1분의 2니까 또 1 집어넣었어. 1 집어넣었더니 또 0이 됐네. 그래서 한 번 더 이렇게 여기 봐봐라. 지금 이것도 기술이죠, 기술. 테크닉. 다시 또 이렇게 안 쓴다 이거야. 아까 이렇게 써놓은 데다가 살짝 다시 긋고 다시 1로 시작했다 이거죠. 어차피 똑같으니까. 그래서 1이 두 번 들어갔죠. 그 x-1을 두 번 간 거니까 이거겠죠. 나는 얘만 있으면 돼요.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 얘 인수분해 하니까 이렇게 나오네. 그래서 얘가 답이지. 자, 166번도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자, 그래서 어우, 필수약인 문제 다 뭐야? 다 숙제. 여러분들 숙제는 올려주세요. 중단원 마무리도 다 해봐야 되죠. 이거 선생님이 다 풀어주면 너무 시간 걸리니까 스텝 2도 다 해라. 문제집 하나 풀 때는 끝까지 다 하는 거예요. 실전 연습 문제 하세요. 이건 뭐야? 방정식과 부등식은 다음 시간에.